여러분들 수능 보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제가 일부러 수능 보기 전에 막 응원 영상 이런 건 안 찍었거든요. 왜냐면 조금 부담될까봐 그래가지고 안 찍었는데, 원래부터 수능이 끝난 다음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. 수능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, 저도 재수생이잖아요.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입시생이기 때문에 제가 뭐 할 말은 없어요, 사실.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좋은 결과가 있으면 있기를 바라면서, 또 여러분들의 입시를 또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있으면 좋겠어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가자! 화이팅! 준비하고 나왔습니다. 헬스장 가서 팔 운동 진짜 짧게 한 2, 30분만 하고 바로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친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12시 반까지 가기로 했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한 40분? 운동 다 끝냈고 빨리 버스 타러 가볼게요. 여러분들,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. 제가 카메라 삼각대를 가져왔거든요. 근데 그 나사인가? 나사가 하나 빠져가지고 계속 이게 핸드폰이 막 이렇게 이렇게 되고 막 그래요. 안녕하세요. 이거 경복대학교 가는 거 맞죠?
네.
감사합니다.
환승입니다.
경복대학교 거의 다 왔는데 대학생들이 지금 많이 보여요. 저기 대학생들이 진짜 많이 보이거든요. 저도 좀 설레요. 저도 내년에 대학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대학생들 보면 좀 많이 설레고. 여러분들, 경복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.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아니, 대학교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지 전 몰랐거든요. 앞에 가면 사람들 엄청 많아요. 지금 1시인데 점심시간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제 친구, 같이 알바하는 친구. 일단 밥을 먹고 대학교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넓어요. 근데 다 가냐 왜? 왜 다 가? 아, 끝난 거야? 아, 인터뷰하고 싶었는데 사람 잡고. 지금 친구랑 경복대학교 앞에 있는 짜장면집에 왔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다 대학생들인가 봐요.
어? 어? 쏘심? <laughs> 쏘심? <laughs> 여러분들, 친구가 밥 사줬어요. 대학교 왔다가 친구가 밥 사줬습니다. 그래, 대학교는 좋네.
대학교 안
여러분들, 여기가 그거예요. 뭐냐, 축구장인가봐요. 아, 힘들어. 드론 안전수칙도 있네. 여러분들, 와, 여기 엄청 넓은데요? 여기? 육상코트도 있어요. 야, 여기서 달리기 한번 할 테니까. 여기 진짜 넓은데? 저기 영상, 그 뭐냐, 음악학과인가봐요. 음악학과가 아니라 음악하는 건가봐요. 그럼 계단에서 보게끔 하나 보네. 이 독수리는 모노 Great Hopes Render Great Man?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. 아, 외국인들한테 물어볼걸. 영상이지? 야, 뭔 15,000원에 10,000원 줘. 그럼 최저임금 시급이 15,000원이란 건데. 그러니까 지금 일석이조야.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밥까지 얻어먹고, 찬우한테 밥까지 얻어먹고, 그리고 이거 스케일링도 받고, 10,000원도 받고, 영상도 찍을 수 있고, 일석사조.
진짜 이거
한자? 어? 신라면인데 이거? 아닌가? 자, 지금관에 들어왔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서부터 조용히 해야 돼요.
이거 아닌가?
물어봐봐. 뭐야?
저기 혹시 여기 지운관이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? 지운관이 여기요? 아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스케일링 받으면 돼요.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그 수업 들으러 간대요. 여기서 인사해야 되나? 마지막 인사들. 아, 피부.
존나 좋아하잖아.
어?
<laughs> 개 좋아하잖아.
그래, 좋아하겠지. 지금 너 친구가 <laughs> 남자가 너밖에 없는 남자 몇 명 없지? 있어? 여러분들, 이 친구 저 여기까지 데려다 줬고 이제 이 친구는 1시, 2시에 수업 들으러 간다 해가지고 마지막 인사를 할게요. 저는 스케일링 받고 안녕. 찬우야, 잘 가. 여러분들, 지금 그 스케일링 받으러 왔는데 여기 진짜 여자들밖에 없어요. 진짜 여기 여자들이 90명이고 10명이 남자예요. 이제 찬우랑 헤어져가지고 저 혼자 있는데 조금 떨리네요. 지금 여기 5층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기다리라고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사람 만나가지고 치아 스케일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치과 스케일링 다 끝났어요. 너무 피곤하네요. 1시간 동안 누워서 아 이러고 있으니까. 일단 여기 <laughs> 대학생들이 너무 많으니까 빨리 친구 만나서 다시 집 가든가 이 학교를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집 가서
그러니까 아무리 나한테 그런 소리를 많이 봐도 멋있어야.
집에 왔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끼니 먹고 자보려고 합니다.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